네, 안녕하세요. 이침 강사 김현정입니다. 어르신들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대면 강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비대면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좀 아쉽습니다. 빨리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침 어, 첫 번째 어, 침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침점은 여기 보시면 이제 이첨혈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어, 저번 주에 잠깐 이침의 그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귀는 어떤 모양이라고 했죠? 귀는 태아가, 우리 귀를 보, 모양을 보면요, 태아가 거꾸로 들어앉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피피티를 보시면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가 거꾸로 있는 모양이 바로 귀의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우실 침점은 이첨혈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첨혈은 어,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침점이에요. 오늘 이제 배울 침점은 딱 한 곳만 배우실 곳인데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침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첨혈은 저기 위에 이렇게 보시면 우리 귀 모양으로 봤을 때 제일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이 모양이죠. 귀를 우리가 세로로 한번 접어보실게요. 세로로. 얘는 건강한 귀예요. 잘 안 접히는 귀다. 그러면 건강하지 못한 귀예요. 이렇게 귀를 만지다 보시면 뻣뻣하고 그런 귀가 있거든요. 그런 귀들은 아, 내가 지금 건강하지 못한 귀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 되는데, 자, 이첨혈은 세로로 이렇게 접으셔서 제일 위에 여기 끝에 여기 보이시죠? 관절을 세로로 접었을 때 접혀지는 부분이 바로 이첨혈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자, 이첨혈은 음, 무슨 뜻이냐 하면 어, 귀에서 피를 한 방울 낼 수 있는 곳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귀는, 자, 보세요. 태아가 거꾸로 들어앉은 모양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서 있는 모양이면 머리가 위겠죠. 근데 이첨혈은 발바닥이에요. 자, 귀 모양은 항상 태아가 거꾸로 들어앉은 모양이라는 생각들을 유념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내가 서 있는 모양으로 치면 귀를 이렇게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가 머리가 돼. 귀, 우리가 말하는 귓볼 있죠. 귓볼이 바로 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게 머리라고 하면, 제일 위가 머리라고 하면 제일 마지막 끝은 어딜까요? 발바닥이겠죠. 발바닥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이첨혈은 바로 발바닥에, 발바닥, 발바닥에 있는 침점이라고 보시면, 보시면 되는데, 그곳은 어디냐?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용천혈이라고 들어보셨죠?
자, 발바닥에 있는 침점 용천혈과 이첨혈이 맞닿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용천혈도 뭐 기운이 없거나 뭐 심장혈이 잘 뛰지 않는다거나 할 때 용천혈을 우리가 지그시 눌러주거나 지압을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첨혈 또한 에다 피를 한 방울 내주시면 어, 한 방울로 인해서 죽어가는 생명을 어, 살릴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피피티를 한번 보실게요. 자, 제일 끝에 이첨혈은 풍예방이, 풍예방이라고 써있죠. 자, 귀를 보시고 간단히 어, 이제 횟수를 거듭할수록 귀 안에 있는 침점을 우리가 배우실 건데 미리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훑고 지나가도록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뇌점, 그 다음에 뇌간, 뇌와 뇌 사이를 뇌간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가운데 이 뼈, 이 뼈가 있는 곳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전체 통틀어서 척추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파리, 그 다음에 예, 가운데 척추요. 그리고 다리, 다리 부분이죠. 소리가 작네요. 잠깐 끊어봐야 될 것 같은데.
여우나 토끼는 귀를 보면 사는 곳의 기후를 알 수 있습니다. 따뜻한 지역의 여우나 토끼는 귀가 크고 반대로 추운 지역에선 귀가 작죠. 왜 갑자기 귀 얘기를 하는가 하면 사람도 이 귀를 보면 치매나 뇌 퇴행성 변화를 예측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이십, 삼십 대와 사십 대까지 귀 모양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십, 육십 대가 되면 귓불에 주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귓불 주름은 대부분 직선 모양인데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레 생기는 노화의 한 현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경희대병원과 삼성의료원 공동연구 결과 귓불 주름은 뇌의 노화와 관계가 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를 쓰기만 쓰면 자동으로 막 툭툭 떨어져 버려요. 아무 이쪽으로 감각도 없고 힘도 없고.
귓불 주름이 있는 사람의 귀를 엠알아이로 검사해봤습니다. 이처럼 미세혈관이 막혀있는 부분들이 하얗게 찍혀 나옵니다. 이 사람의 뇌를 엠알아이로 찍어봤더니 역시 작은 뇌혈관들이 막혀서 이렇게 하얗게 변성되어 있습니다. 귓불에 주름이 있으면 뇌가 하얗게 되는 퇴행성 변화 위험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칠 점 삼 배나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치매 위험도도 두 배 정도 높았습니다.
귓볼을 좀 살펴보신다면은 그 자체가 어떤 인지장애, 특히 대뇌의 백색 변성, 예, 대뇌 허혈성 어떤 질환, 그리고 아밀로이드 축적의 어, 사인, 신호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다른 외국 연구에서는 귓불주름이 심장혈관 질환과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귓불주름이 보이면 뇌와 심장을 정밀하게 점검해보는 게 좋습니다. 에스비에스 조동찬입니다.
자, 잘 보셨죠? 어, 뉴스에서도 이미 이제 귀의 주름을, 귓볼에 있는 주름을 보고 뇌에 관계된 질병을 유추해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음, 이첨혈로 막을 수 있는 질병 가운데 하나가 뇌졸중이에요. 네, 뇌졸중이 뭐예요? 우리 일명 중풍이라고 하시죠. 중풍이라고 하시는데 뇌졸중은 어, 뇌경색과 뇌출혈로 나뉘어져요. 자, 뇌경색은 어때요? 막히는 거죠. 자, 뇌출혈은 뇌에서 출혈이 일어, 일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뇌졸중은 어떤 의미냐면요. 뇌가 끝나가고 있는 중이야 라는 뜻이에요. 자, 뇌가 끝나가고 있으면 어떨까요? 사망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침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아까 귀를 세로로 접었을 때가 이첨혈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이 제일 끝부분이 바로 이첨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첨혈로 예방할 수 있는 질병 가운데 하나가 첫 번째 뇌졸중이라고 했죠. 뇌졸중. 자, 뇌졸중은 뇌경색과 뇌출혈로 두 가지로 나누십니다. 자, 뇌경색 같은 경우에는 막히는 거죠. 뇌혈관이 막혀서 일어나는 증상들이고, 뇌출혈 같은 경우에는 뭐 지주막하 출혈이라던가 어, 그런 출혈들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뇌경색 같은 경우는 사망으로 이어지진 않죠. 근데 뇌경색을 한번 맞게 되면 어, 신체의 어떤 마비 증세라던가 이런 신체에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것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뇌졸, 뇌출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사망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많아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우리가 이제 뇌졸중, 그러면 미리 알고 예방하시면 좋겠죠. 자, 뇌졸중이 내가 지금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있어 라는 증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내가 얼른 그걸 알아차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뇌로 가는 혈액이 순환이 안 되고 있어 라는 증상이 첫 번째로 뭐냐면요. 손발이 차요. 손발이 차고 다리가 쥐가 나요. 쥐가 나고 부어요.
자, 우리가 손발이 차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의미겠죠. 그러면 뇌로 가는 손끝 발끝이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건 뇌로, 가, 뇌로 가는 혈액순환도 잘 안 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두 번째는 음, 목이 아니 명치가 명치가 아파요. 명치가 아프고 체한 느낌이 든다. 자, 이럴 때도 명치가 자꾸 아프고 체한 느낌이 든다. 체한 것 같지 않은데 자꾸 소화가 안 되고 명치가 아프고 체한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이럴 때도 아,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있나 봐. 이렇게 어, 얼른 알아차시면, 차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목이 뻐근해요. 우리 뒷목 있죠? 뒷목이 뻐근해. 뒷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무거워요. 자, 우리 목은요, 여기 가운데 양쪽으로 가장 굵은 관, 경동맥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 경동맥이 막히면 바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목이 뻐근하다라는 것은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자꾸 뻐근하고 어깨가, 어깨가 짓눌러요. 그럼 혈액순환이 어, 어깨를 자꾸 짓누르고 뻐근하다라는 것은, 무겁다라는 것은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이 경동맥으로 가는 혈액, 혈액순환을 방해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얼른 어, 알아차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는 기운이 없어. 기운이 없어. 기운이 없, 어, 기운이 자꾸 없고요. 그리고 피로가 많아. 내가 다른 때에 비해서 어, 왜 이렇게 요즘 피곤하지? 생각지도 않게 자꾸 피곤한 증상이 들고 기운이 없어. 그러면 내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있는가 봐 라는 생각을 얼른 증상을 알아차리셔서 여기 이첨혈에서 피를 한 방울 내주시면 음, 내 이런 뇌졸중을 미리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 첫 번째는 뇌졸중을 예방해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심혈관계 질환. 자, 우리가 혈액순환이 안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뇌졸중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중요한 거 심혈관계 질환이에요. 자, 심장으로 가는 혈액순환에 문제가 되면 어때요? 우리 부정맥, 평소에 내가 맥이 막 뛰다가 잘 안 뛰어. 뛰다가 안 뛰다가 또 멈췄다가 또 막 뛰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요, 이걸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정맥을 어, 부정맥이 오는 왔다 했을지라도 이첨혈에서 피를 한 방울 내줌으로 인해서 예방해 줄 수 있다. 그리고 협심증이 있어요.
자, 협심증, 그리고 심근경색 있죠. 자, 협심증은 어, 이렇게 뭐라고 아주 위험하진 않아요. 협심증 그래도 금방 어, 풀릴 수도 있고. 근데 심근경색은 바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지경에 이르기 때문에 이, 이, 이첨혈에서 피를 한 방울 내줌으로 인해서 심혈관계 질환, 이렇게 부정맥, 협심증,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질환들을 막을 수도 있는 침점이 이첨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아이들 경기하죠. 경기. 경기하는 아이들한테도 어, 이첨에서 피를 내주시면 어, 경기하면 이게 눈이 뒤집히고 또 때로는 어, 사지가 마비되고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아줄 수가 있고, 네 번째로는 어, 급체. 급체에서 사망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 전에 그 방송에서도 임산부가 다음 달이면 곧 아이를 출산할 그런 시기에 급체를 함으로 인해서 태아와 산모 다 같이 사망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도 간간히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급체는 바로 죽습니다. 왜? 기도와 기, 기도 그 식도가 우리가 이렇게 음식을 넘기면서 막기 때문에 이게 위로 가, 그 뇌로 가는 산소 호흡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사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위로 쫙 펴면서 사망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주로 위가 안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 손을, 손바닥을 위로, 위로 이렇게 펴, 펴고 주무시거나, 우리가 가방을 멜 때도 어때요? 가방을 어떤 분들은 이렇게 손에 여기다 팔에 걸을 때도 이렇게 손바닥이 어, 밑으로 가게, 가게끔 이렇게 어, 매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매시는 경우, 나는 어떤 방향으로 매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매는, 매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손바닥이 위로 향해서 이렇게 어, 드는, 드시는 분들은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에요. 자, 위가 안 좋아도 뭐가 와요? 뇌졸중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가 평소 어떤 하는 식습관, 생활 습관을 통해서 나는 내가 어떤 음, 건강한 생활 습관, 식습관을 지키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고 내, 나의 위 상태는 어떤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위가 안 좋은데 무슨 뇌, 뇌졸중이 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저가 이제 제 이 자리에 서 있는 저 또한 위가 안 좋아서 눈에 풍을 맞았던 그런 케이스거든요. 이해를 못했어요. 왜? 어, 일반 사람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위가 안 좋은데 왜 눈에 풍을 맞아? 안풍이라고 하더라고, 병원에 가니까. 근데 알고 봤더니 제가 위가 안 좋은지를 몰랐, 몰랐었던 거예요. 가끔 체하고 이런 증상이 오니까 그냥 그러는 갑다. 소화제 먹고 조금 완화되면 그걸로 끝내고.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면 위가 체하거나 그럴 때 우리가 어, 순환이 안 되게 돼요. 일단은 순환이 안 되게 되면 어때요? 그 가운데 압이 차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의 가장 약한 부분에 가서 압이 찼을 때 약한 부분에 가서 그게 막히게 되거나 터졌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눈이 되게 약한 그런 어, 케이스죠. 피곤할 때 어, 눈이 가장 빨리 충혈되는 게 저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몰랐던 거죠. 근데 병원에 갔더니 이게 뭐예요? 눈이 왜 어느 날 갑자기 달력을 보는데 숫자가 다 여러 가지, 여러 개로 겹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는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일주일 정도 기다렸다가 병원에 갔더니 눈에 풍을 맞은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위를 잘 다스려 주셔서 압이 안 차게 흐름을 좋게 하기 위해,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랬을 때 내가 위가 평소에 안 좋아. 그러면 집에서 간단하게 이천면에다가 피를 한 방울만 내도 그런 압이 풀리는 증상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트림이 나오게 돼요. 어, 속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어, 고열. 아이들 열이 심하죠. 심할 때도 어, 이렇게 어, 이천면에서 피를 한 방울 내주시면 열이 내리는 것들을 어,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여섯 번째로는 우리가 일명 말하기를 간질이라고 하죠.
시간입니다.
간질.
창문 및 출입문을 모두 열어 교실을 환기시켜주세요. 비누로 손을 자주 씻고 책상 및 대인물품을 청결하게 닦아주세요.
뇌전증이라고도 하죠. 자, 그래서 이 간질을 어, 우리가 예방할 수가 있는데, 이 간질은요, 음, 뇌파가 맞지 않아서 어, 이렇게 생기는 증상인데, 어, 굉장히 무서워요.
입 마스크를 착용하면 를 그리고 기억해요.
실제로 보면 어떻게 저럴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어, 이제 제가 경험한 바로는 옆에 이제 주변 분들한테 제가 이제 권해서 귀를 이천별로 이제 사혈을 하게 하고 여러 그런 음, 이제 식습관을 바뀌게 하고 했더니요. 한 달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네 번 할 거 처음에 세 번, 그다음에 두 번, 점점 점점 횟수가 줄더라고요. 그래서 이 귀에서 주는 이런 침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로 귀로 어, 이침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시는데, 이렇게 직접 해보시면 많은 것들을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노인분들이 어, 이런 뇌졸중 같은 경우, 심혈관계 질환 이런 것들을 많이 앓는 경우들이 제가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오늘 배우신 이 침점 하나로 이런 것들을 다 완벽하게 어, 우리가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어, 좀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배우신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뇌경색과 뇌출혈이 있다고 했죠. 자, 허혈성 뇌졸중, 출혈성 뇌졸중. 우리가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해서 우리가 일과, 일과성 허혈 뇌졸, 뇌졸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얘는 미니 뇌졸중이라고 해요. 왜? 뇌경색이 오려고 했다가 바로 풀리는 경우. 근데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어, 사십팔 시간 이내에 오십 퍼센트는 다시 뇌경색을 맞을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알아차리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심근경색과 어, 아까 뇌졸중 이런 것들을 이첨혈로 해결할 수가 있다고 했죠. 자, 이거 아까는 지주막하 출혈이라고 하죠. 자, 뇌를 보시면 저렇게 여러 겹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근데 가운데 어, 지주막이라고 하는, 거미막이라고 하는 곳에 여러 많은 그 뇌 쪽에는 간단한 혈관들이 되게 많죠. 저기서 터지게 되면 거의 사망을 하게 됩니다. 왜? 어, 저기, 어, 저 부분을 보시면 혈관들이 되게 많죠. 근데 저기서 하나 터지게 되면 그 나머지 혈관들을 순식간에 그 터진 혈액이 쫙 덮게 돼요. 그러면 사망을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거미막하 출혈 아까 말씀드렸죠. 저렇게 가지 사이에 혈관과 혈관 그 사이사이에 저렇게 가지처럼 우리가 일반 꽈리라고 하죠. 자, 저런 것들이 터지게 되면 그걸 또 뇌출혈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씨티 소견이고요. 자, 카다실이라고 해서 얘도 어, 뇌졸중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염색체 이상에 의해서 생기는 어, 뇌졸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내가 편두통이 있어. 머리가 자주 아파. 그런 것들을 되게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머리가 아프면 왜 머리가 아픈지를 빨리빨리 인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냥 그래서 두통을 그냥 놔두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놔두시게 되면 그게 뇌졸중으로 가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제 저게 심해지게 되면 치매로 어, 갈 수 있는 경향이 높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아까 어, 급체를 호소한 임신부, 임산부, 아까 그 뉴스에 나온 내용이에요. 치킨 먹고 급체해서 임산부 태아가 같이 사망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저렇게 피를 한 방울 내는 곳이에요. 이첨혈이 이렇게. 자, 이거, 이런 경우는 풍을 맞으신 분들이에요. 제가 이제 치료하시는 분들인데 풍을 여기 귓볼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보시면 줄이 있죠. 귓볼에 저렇게 줄이 생기면 어, 뇌경색이라던가 어, 뇌 쪽으로 문제가 있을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분들도 뇌경색을 맞으신 분들이에요. 어, 맞으신 분들인데 가루 음식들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가루 음식을 제가 그렇게 드시지 말라고 했는데 어, 그러고 나서 뇌경색을 맞으신 분들이에요. 한쪽은, 한 분은 이쪽은 남자분이신데 귀를 잘 못 들으세요. 뇌경색을 맞으시고 저쪽, 저쪽 분은 어, 뇌경색을 맞으셔서 한 육 개월 정도 고생, 이제 고생하시다가 지금 많이 회복이 되셨어요. 지금 이제 가루것도 안 드시고 많이 좋아지셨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귓볼에 주름이 생기거나 굵은 주름이 생기거나 이런 분들은 반드시 어, 뇌졸중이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할아버지 어떠세요? 시, 똑같은 분이에요. 전혀 다른 귀 같죠? 똑같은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집에서. 근데 귀를 보시면 색깔이 어때요? 빨갛죠?
염증이 엄청 심해지신 거예요. 근데 이침에다가 사혈을 해드리고 그 이제 같이 침을 배우신 선생님 아버님 귀예요. 자기 아버님 귀를 얼른 사진을 찍은 거야. 찍고 나서 사혈을 해드리고 병원에 옮겼는데 조금만 늦었으면 사망하실 수 있다. 근데 똑같은 귀거든요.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여기 점 있죠. 저쪽에도 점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분의 귀다. 그래서 내 건강 상태에 따라서 하루면 열두 번도 변하는 게 귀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먹는 거, 생활 습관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자, 이게 한번 볼게요. 자, 물 마시기 전 귀예요. 자, 물 마신 후 귀예요. 어떠해요? 물 마시기 전 귀에는 붉고 귓볼이 엄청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죠. 근데 제가 물 마시고 한 이 주 후에 다시 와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추-, 어, 물을 충분히 마시고 한 귀예요. 귓볼이 많이 꺼졌죠. 그리고 색깔도 어때요? 색깔도 염증이 되게 많았는데 물만 잘 마셔도, 우리가 좋은 물을, 어, 물만 잘 마셔도 이렇게 건강을 회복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침을 하나로 가장 중요한 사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들을 내가, 어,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어르신들, 어, 평소에 이침에 더 관심 가지셔서, 어, 집에서 자가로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